에? 아, 콧물 나. 에? <laughs> 나의 모든 걸 사랑할 수 있어? 내 콧물까지 사랑해줘 그러면. <laughs> 와, 지린다. 내 콧물까지 사랑하겠대. 진짜 거의 우리 아빠인데? 우리 아빠도 근데 내 콧물은 싫어하던데. 아빠보다 낫고. 다 끈 휴지 삽니다. 음, 그건 좀 그렇고요. 네.
코푼 휴지 삽니다. 라고 할 뻔.
아유, 할 뻔이라서 다행이고요. 라고 함이었으면은 진심 백 퍼센트 경멸해드릴 뻔. 근데 진짜 궁금한 건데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서 좋다고 하는 거겠지? 드립이 아니라 진심으로? 진심으로 좋으니까 좋다고 하는 거겠지? 아, 근데 왜 좋지? 그게? 아, 그냥 특수의 관행이라고요? 좋은 게 아니라? 아, 그치? 오해할 뻔했어. 연락 행사라고요? 그렇구나. 우리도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야. 그렇구나. 그래서 얼마에 파는데? <laughs> 억지라며! 야! 억지라며! 변태야! 야, 이 킹왕짱 변태야! 억지라며! 에이, 팔면 사기네. 야! 이상해. 우리도 억지니까 억지로 팔아! <laughs> 뭐? 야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야? 어이가 없네. 취향은 다르다고요? 와우. 그거 좀 오해긴 해요. 그거서, 그래서 얼마예요? 음, 팔겠어요?
억지라니 경쟁자가 한 명 줄었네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. 흠. 아, 근데 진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느낌이다. 뭔가 난 이제 절대 예전 잔잔한 새벽 감성의 방송을 다시 못할 것 같아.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느낌.